아, 이거 너무 먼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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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 여기서 떨어지면은 피도, 눈물, 희망도, 눈, 희, 꿈도 희망도 없는데. 모르겠다, 씨. 어차피 인생 한 방이다. 그렇지! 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망했는데? 자, 가볼까요? 오랜만이야. 감도가, 감도를 조금 빠르게 해볼까?
Assemblages of found objects. Designers slap them together very quickly and freely, and they're often too rough and unfriendly to gain much world or in real life have certain essential properties that give the game its flavor.
아! 아!
No amount of forward progress is guaranteed.
여기가 좀, 여기서 약간 문제인데? 여기서, 여기서,
Cliffs are too sheer or too slippery, and the player is constantly, unremittingly in danger of falling.
여기서. 아! 아씨, 잠깐만. 그래서 저는, 아, 저는 화가 나, 화를 내지 않습니다. 이 정도는 뭐 괜찮죠. 그 이상한 말게임 하다가 이거 하니까 천, 천국인데?
Epic failed gifs, Russian dashcam vids, discussions of McRibs.
오케이. 자, 여기까지. 아, 그거 더럽게 씹으렁거리네, 그것도. 너 마! 너 임마 조용히 해. 아, 잠깐만요! 웨이, 웨이, 웨이. 탁 치고 탁 치고 올라, 탁 올라가서 슝. 탁 올라간 다음에 여기서 살짝 빠져고, 여기 탁 해가지고 저서 이게 타타타탁 탁 타라라라라. 오케이. 앉아. 앉아. 앉아서. 어, 그렇지. 이 자세 좋다. 여기 좋다잉. 아니. 아니, 좀, 아, 아. 후. Orange zone 왔습니다. Orange zone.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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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ange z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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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one. 아. 아, 아, 이렇게 허무하게. 안녕, 꼬마야.
씻고 왔는데 같은 장소네요. 일시정지 누르길 잘했어.
아, 아, 후원 보다가, 아, 후원 보다가, 아, 후원 보다가 떨어졌잖아요. 저는, 아, 저는 화가 나, 화를 내지 않습니다. 아, 뭐임? 방해꾼. 아, 하마터면 태초 갈 뻔했잖아요. 아, 식은땀이 몸에서 줄줄 나네. 마우스패드 사용량 지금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엄청 장패드 쓰는데 그 장패드를 휘젓고 다니고 있어. 무슨 나 그림 그리는 줄 손으로. 뭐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 이렇게. <laughs> 무슨 나, 어? 창문, 창문 닦냐고. 탁 치고, 탁 치고, 탁 치고, 탁 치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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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do that, don't do that, don't do that, 항아리맨.
아! 띠리리리 띠리 이렇게 잘못 떨어지면은 처음으로 돌아온답니다. <laughs> 다시 올라가야겠네요. 이런.
오모오모오모오모오모오모오모오모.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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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아이고, 내 맘대로 안 돼. 아이고, 답답해라. 아이고. 아, 제발 여기 저 끝에 말에 앉으라고, 미친 항아리 새끼야. 쇽! 삭! 오! 오! 아, 치스가! 잠깐만. 할 수 있어. 다시 돌아올 수 있어. 아, 됐다. 역시 염병참병 컨트롤. 숨 참고 염병참병 하다 보면 언젠가 올라가진다는 게 학계의 정설이죠. 와, 이거 처음 와봐요. 여기는 올라서 여기 사자 대가리를 찍어야 되는 거겠지? 씨, 뭐야! 아, 아, 미친 뭐야! 치킨 튀기다 놀래서 뛰어왔대. 탁. 아야, 모자야! <laughs> 너 장애물 아니었냐? 아니, 미친 모자 새끼! 뭐야, 저거? 안 꺼져? 아니, 이쪽을 뛰어야지, 이런 미친 녀석이. 저기 위에를 향해서 뛰라고, 저 위에를 향해서. 그리고 뛰었을 때 좀 옆으로 가라고. 하, 진짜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다, 그 말은. 아니! 어, 깜짝이야, 뭐야! 열어보자 하는 사람 누구야? 무서워서, 무서워서 크림에 못 움직이겠어. 무서워. 어, 어, 무서워요. 어, 선생님. 저거를 타야 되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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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려고 한 거 아니었어. 그러려고 여기 찍은 거 아니었어. 어, 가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망했는데?
봄 갔어. 키읔 누갸바보 키읔 누바갸보 키읔 푸키푸키.
너네 나 욕했냐? 너네 나 욕했냐고.
몰래 후원
아, 너무나 대놓고 후원이었고요. 해체동장님 감사합니다.
봄 그거 기억나? 우리 같이 루브르 박물관 털러 갔는데 경보 울려서 숨었다가 봄이가 조각상인 척해서 나만 깜빵 갔잖아.
어? 어떤 거? 아니, 무슨 소리야. 난 그때 거기서 구경하고 있는 척하고 너 혼자서 조각상인 척하다가 경찰서 가서 경찰이 이상한 사람인 줄 알고 잡아간 거잖아. 무슨 소리야. <laughs> 구멍을 찾아서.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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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따구로 행동하지 마. 그따구로 살지 마. 아, 진짜, 진짜 떨어질 것 같아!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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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와, 진짜, 나 진짜 날아가는 줄 알았다. 나 진짜 이, 저게 날아간 거 동시에 내 인생도 날아가는 줄 알았다. 뭐야? 엔딩이에요? 깼어요? 아! 어머니, 아버지, 제가 깼습니다. 왜? 아니, 버그 아니냐? 야! <laughs> 뭐야? 웃기지 마! 땡인가 봐.
뭐야 봄이 여섯 시간 돌려줘요 으.
아니, 내 온 시간 뭐야?